비가 추적추적, 바람이 불고 연꽃은 피고. 일단 보시죠. 꽃은 아름다운 것이요. 특히 연꽃이요. 연꽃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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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년백년 예쁘게 피었구려. 비가 오고 바람이 부는구려. 빗방울에 젖지 않는 연잎이요. 백년꽃 보러 갑시다. 오늘이 초하루죠? 민족중흥이 아니었어. 우리는 민족중흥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 조상의 빛난 오를 오늘에 되살려 안으로 자주독립의 자세를 확립하고 밖으로 인류 공영에 이바지할 때다. 이에 우리의 나아갈 바를 밝혀 교육의 지표로 삼는다. 성실한 마음과 튼튼한 몸으로 학문과 기술을 배우고 익히며 타고난 저마다의 소질을 개발한다. 자유민주주의의 이상이 연꽃이 너무너무 아름답죠.
우와, 흰 연꽃이 활짝 피었군요. 아름답게 활짝 피었습니다. 연꽃이요, 연꽃이요, 아름다운 연꽃이요, 홍련이요, 백련이요, 비에 젖지 않는 연꽃이요, 연잎이요. <clears throat> 홍련이 너무 백련이 아름답습니다.
연꽃을 손으로 만지지 마세요. 눈으로 구경만 하세요. 연꽃이 아파해요. 이렇게 배려를 해야 됩니다. 연꽃한테도 우리가. 연꽃한테도 사랑을 주어야 되겠죠. 사랑이 필요합니다. 연꽃에도. 이현웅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건강하시죠? 여기는 삼각산 흥천사입니다. 오늘 토하루에 고금당도 못 가보고 죄송합니다. 제가 26일째 오늘 조계사 앞에 참의 정진 기도 중입니다. <clears throat> 제 기도는 무기한으로 조계종이 <clears throat> 제대로 될 때까지 계속될 겁니다. 연분홍 <clears throat> 연분홍 연꽃입니다. 우리 규진님 오셨어요. 아이고 반가워요. 우리 규진님. 애국 청년입니다. 우리 박근혜 대통령 존경하고 사랑하시는 우리 최규진님, 박정희 대통령이 위대한 박정희 대통령을 또 존경하는 분이죠. 학생 때 인연이 됐는데 벌써 애국 청년이 됐습니다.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바하. 기찬 오후와 밤이 되기를 빕니다. 사바하.